안녕하세요. 연성대 세무회계과 학과장 정재욱 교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리 세무회계과는 실무적인 맞춤형 교육을 통해서 모든 회사, 모든 업종, 재무, 자금, 회계, 그리고 세무 관련 업무에 대한 실무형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저희 세무회계과 강점을 다섯 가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학생 중심의 교육 프로그램과 우수한 교수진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는 제가 직접 말씀드리는 것보다 예, 참조 자료를 한번 보시면 아, 제가 무슨 말씀을 하는지 바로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둘째, 전문가가 될 수 있는 다양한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무사회, 회계사회, 삼일 회계법인, 대한상공회의소 등 전산회계, 전산세무, 에프에이티, 티에이티, 재경관리사 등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며, 더 나아가 세무공무원, 세무사, 그리고 회계사 등 보다 전문화된 분야에 진출할 수 있도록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셋째, 실무 중심의 다양한 현장 실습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소재 백여 개 이상의 산학협력업체뿐만 아니라 안양세무서, 서대문 세무서 등의 실제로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바로 업무를 할 수 있는 업체와 제휴를 통해서 현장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 방학과 학기 중 실습을 통해서 실무를 익혀드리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넷째, 높은 취업률입니다. 기업체와의 활발한 협력으로 지금 또 졸업생들이 취업을 원한다면 언제든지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기업 수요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상장사뿐만 아니라 세무법인, 회계법인 등 다양한 곳에 취업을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최근에 굉장히 중요해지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 년제 대학으로의 편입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학과의 부단한 노력으로 서울에 있는 숭실대학교 등으로 진학을 하고 있습니다. 세무회계 전공의 장점은 모든 업종, 모든 회사에 세무회계 부서가 있다는 겁니다. 즉 이 말은 본인이 원하는 어디든지 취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수많은 제휴회사들이 계속 채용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상장회사, 세무법인 등에 언제든 어디든지 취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졸업 후 취업을 할 수도 있겠지만 공부를 더 하고 싶을 수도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 지방대학으로의 편입은 어느 정도 갈 수 있겠지만 서울 소재대학으로의 편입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연성대 세무회계과는 숭실대학교 회계세무회계과 등 서울에 있는 대학과 제휴를 맺어 진학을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편입 지원을 통하여 내년에도 졸업생 열다섯 명 정도가 숭실대학교 회계세무회계과에 편입할 예정입니다. 보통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다가 다 놓친다고 하지요. 하지만 연성대 세무회계과는 다릅니다. 취업과 서울 소재 대학에 대한 진학 두 마리 토끼 모두를 잡을 수 있는 멋진 학과 연성대 세무회계과 꼭 오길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 화이팅입니다.